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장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간암 병용요법 관련되는 부분에서 유럽 간학회인 EASL 주관하는 BCLC 가이드라인에서 1차 치료요법으로 권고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출발부터 좀 이제 51,500원 8% 급등하면서 일단 시작을 했죠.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틀 정도 지난주 이제 목요일 금요일 날 연봉 조정을 받으면서 46,500원대의 지지 흐름을 확인하는 구간에 들어갔다. 그래 다시 빨리 이제 52,000원대를 회복하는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드렸는데 때마침 이제 호재가 일단 나왔죠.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가이드라인의 연속 등재는 이제 에즈모는 등재 소식이 나왔죠. 이 3월 달에 에즈모가 발간하는 간세포암 진단치료 가이드라인 여기에서 1차 치료요법으로 off-label으로도 허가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권고를 받은 바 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전세계 간암 치료 전략의 기준으로 인정받는 우리 이제 간암의 병기에 보면 이 BCLC로 해가지고 5, 0부터 해가지고 A, B, C, D 이렇게 5등급으로 스테이지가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에서 이제 스테이지마다 적절한 이제 치료 관련되는 부분을 권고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진행성 간암이라고 하는 말은 수술하기가 힘들고 전이가 되어서 전신치료제를 써야 되는 어떤 상황의 환자일 때 여기에 이제 1차 치료요법으로 권고를 가이드라인에 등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유럽 간학회 EASL에서 공식적인 학술지 간병학 저널에 공개된 이번 BCLC 가이드라인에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의 병용 간암 관련되는 부분이 기존에 2020년도에 허가받았던 로슈의 티센트릭과 아바스틴, 그 다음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임핀지 임주도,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허가를 상반기에 받았던 브리스톨 마이어스의 옵디보 여보이도 다 이제 1차 치료법으로 허가를 받았게 되었고, off-label입니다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도 BCLC C 환자의, 그러니까 스테이지가 C라고 하는 부분들은 advanced라고 해가지고 초기 단계는 아닌 전신치료제가 필요한 부분에서 1차 치료 옵션으로 여기도 포함이 됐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BCLC 가이드라인은 종양의 크기 보통 뭐 1cm다, 뭐 2cm다, 요런 이제 종양의 크기를 말하는 거고요. 간 기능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전신치료제는 효과가 좀 덜하죠. 그래서 보통 전신치료 했을 때 간 기능이 어떻게 되느냐, Child Pugh 등급을 뭐 하고, 그 다음에 전신 상태, 그 다음에 전이가 이제 되었으면 다 전신치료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어떤 항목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최적의 치료 전략을 제시하는 국제 표준 지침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쓰는 NCCN 가이드라인이 요 이제 BCLC 지침을 기본 틀로 삼아서 세보 공간을 발전시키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제 NCCN 등재 관련되는 부분들도 향후에 굉장히 좀 중요하고 추진한다 있기 때문에 BCLC 가이드라인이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그 NCCN의 추가적인 향후에 등재 관련되는 기대감도 뭐 높아진다. 요렇게 이제 논리적으로 보시면 되겠죠. 신약 허가 이전의 약물이 국제권위의 가이드라인으로부터 잇따라 1차 치료 옵션으로 채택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사례죠. 왜냐하면 off-label 형태로 ESMO에 이어서 BCLC 가이드라인도 등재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opinion leader, key opinion leader 입장에서 본다면 임상적인 어떤 유효성과 안전성 이런 어떤 신뢰도, 혁신적인 부분들이 계속 인정을 받고 있는 부분이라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C등급은 진행성 어드밴스 단계니까 수술로 뭔가를 못하고 전이를 받는 이 전신치료를 써야 되는, 여기에다가 예후가 좀 더 안 좋은 혈관 침범, 간의 전이 이런 동반된 환자를 포함하는 거거든요. 이번에 ESMO에서 대혈관 침범이라든지 간의 전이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효과적인 부분을 학회에서 발표를 또 ESMO에서 했기 때문에 이번 어떤 등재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사후 탐색, post hoc exploratory에서 금방 말씀드렸던 그 대혈관 침범이라든지 간의 전이 환자군에서도 OS 값과 PS 값이 모두 유의미하게 향상이 되었다. 그래서 이 결과로 ESMO가 발표되었고, 이런 임상 근거가 BCLC C단계 1차 표준치료요법으로 등재로 이어진 상황이다. 그래서 임상적 유효성과 생존 이점, 그러니까 간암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국소치료제에서는 이 뭐 TACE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영향이 있는 거고요. 전신치료제를 썼을 때 이제 보통 이제 수술이라든지 국소 관련되는 부분 일정 부분을 차지하고, 이걸 쓸 수 없었을 때 TACE를 또 너무 쓰면 효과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전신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을 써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치료법에 포함됐던 부분들은 특히나 OS 값, 그러니까 생존율을 간세포암 같은 경우는 3개월 이상 뭐 기존보다 높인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인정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국제적으로 근거를 가지고 허가 지금 FDA라든지 EMA라든지 이후에 상업화, 그 다음에 이제 뭐 PBM의 등재 이후에 보험 등재 이런 것까지도 신뢰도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펀더멘탈의 어떤 개선은 계속 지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용의 CTO 같은 경우에도 3월달 ESMO에 이어서 이번 이제 BCLC 가이드라인에서 1차 치료 옵션을 권고된 것이 간암 치료의 새로운 어떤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을 잠재력을 공식적으로 인정, 그러니까 이런 어떤 부분들이 있어야 best in class 관련되는 부분 회사가 지향하는 어떤 목표에 준하는 어떤 결과를 도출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이제 뭐 의미 있는 재료가 뉴스가 장전에 나온 거죠. 완결성 있는 자료를 면밀히 준비해 허가 절차에 임하고, 요건 이제 resubmission을 12월 달, 이제 다음 달입니다. 빠르면 12월 달, 늦어도 1월인데 항서제약의 이제 기사가 언제쯤 나느냐, 이게 이제 계속 봐야 되는 상황이죠. 이제 오늘 11월 10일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완결성 있는 자료를, 완결성이라는 말은 이제 Type A 미팅에서 추가적인 데이터를 요구했기 때문에 그 데이터가 문제없음, 이런 어떤 데이터를 준비해서 resubmission 이후에 새로운 어떤 클래스 1, 2를 받아서 이제 최종적인 이제 결과를 앞두고 있는 게 HLB의 뭐 입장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런 흐름에서 좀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금요일 날에 좀 음봉을 보면서 갭다운 되면서 아침에 바로 이제 갭업을 시키면서 이제 52,000원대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침에 갭업에서 음봉이 바로 나와버렸죠. 이 51,500원은 제가 52,000원이 이제 중요 라인이고 52,000원이 깨졌기 때문에 그 46,500원을 금요일에도 장중에 이제 지지 패턴은 나왔습니다만 빨리 여의로 가야 되는데 오늘 좀 아쉬운 부분들이 이게 음봉이 나오면서 이후에는 플랫형 흐름으로 거래를 줄여서 계속 이제 정규장 흐름에서 갖고 3시 반에 이제 종가 관련되는 부분들은 48,950원, 49,000원에서 조금 떨어진 상승률로는 2.84니까 아침에 8% 떴던 부분에서는 상승폭을 절반 이하로 내려오면서 캔들 모양은 여전히 그러니까 이 6만원대를 넘기 위한 어떤 공매도의 저항이 여전히 강함을 느낄 수 있고요. 거래량은 재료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을 줄여버렸죠. 금요일 날이 160만 주였는데 지금 이제 100만 주 정도니까 아침에는 프로그램 쪽에서 오늘 이제 이런 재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압박이 들어온다는 게 프로그램이 더 많죠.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의 어떤 저항이 외국계 창구를 중심으로 나왔다는 게 오늘 수급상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창구 쪽으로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공매도 창구인 JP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그 국내 쪽에 보면 신한, 한국, 공매도 쪽에서 다 매도입니다. 6만원을 못 넘게 하기 위한 수급 압박이 계속 지금 재료가 나왔음에도 대놓고 지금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신규 창구로는 계속 이제 단타 창구 정도, 그 다음에 삼성이 다시 좀 매수했다는 그 정도고요. KB도 조금 매수했고, 그래서 이쪽이 강한 매수가 단타와 더불어 들어오고 이제 이 공매도 쪽도 커버링이 들어와야 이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모습인데, 그런 모습은 오늘 나오진 않았고요. 금요일날 차트상으로는 일봉에서 parabolic 전환이 나왔는데 이 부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평선상에서는 21선 윗단에서 계속 이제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52,000원대를 바로 그냥 안착을 하는 모습을 이번 주에 깔면서 이 5일선 가격들 자체가 51,000원이거든요. 그 위에서 놀면서 지난주에 나왔던 음봉의 저항선을 넘어가는 흐름을 이번 주에 만들어내느냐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계열사 종목에서는 제약하고 생명과학이 그래도 3% 4%대 순환매 흐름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그래도 양호합니다만 여전히 수급 개선이 좀 더 필요한 지점으로 오늘 좀 진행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